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클래스카드라는 어플을 설치하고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클래스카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학습 기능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클래스카드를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초록색 어플이 하나 보이시죠? 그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자, 그러면 클래스카드 어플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하셔야 하는데 여러분은 학생으로 가입을 하셔야겠죠. 학생입니다. 자, 회원가입, 학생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주신 초대 코드로 가입을 해야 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공지해 주신 초대 코드를 기억을 해뒀다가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주신 초대 코드로 가입을 누를게요. 그리고 초대 코드가 기억이 나지 않으면 저장해 두었던 사진첩이나 아니면 웹사이트 또는 메모장에 들어가서 초대 코드를 확인해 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초대 코드를 634036 확인을 하고 자, 그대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초대 코드는 각 반마다 다른 초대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입력한 초대 코드로 입력하지 말고 각 반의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6학년 6반, 선생님이 예시를 들려고 6학년 6반을 따로 만들었어요. 그럼 토실 선생님 클래스에 등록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을 입력해야 클래스카드의 회원가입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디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선생님은 일단 쉽게 선생님이 기억하기 쉬운 토토토 그리고 선생님의 좋아하는 숫자 4자리를 입력할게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선생님만 알 수 있는 비밀번호. 이 비밀번호는 아이디는 다 예시예요. 자, 그리고 이름은 토실, 봉봉, 토실봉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메일은 여러분 입력하지 않아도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을 해볼게요. 자, 이 학생의 이름은 토실봉입니다. 자, 토실봉님께서는 클래스카드 일원이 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러면 클래스카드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이미 토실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클래스가 있을 거예요. 자, 아까 초대카드를 입력했던 그 클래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선생님께서 만들어 두신 여러 가지 단어장이 보일 거예요. 그 중에 선생님은 6학년 1단원 단어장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는 여러분이 회원 가입에 성공을 했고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예시를 들면서 어떻게 단어 학습을 할 수 있는지 학습 기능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각 단어를 눌러볼게요.
First. Second. Third.
자, 여러분 이렇게 단어를 누르면 발음과 뜻을 따라 읽으면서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위에 암기학습, 리콜학습, 스펠학습 이렇게 세 가지 학습 구간이 있는데 암기학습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암기학습은 단어를 보고 암기를 했는지 확인하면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아래 보면 왼쪽으로 미세요 있죠? 왼쪽으로 밀어볼게요.
First.
자, first 뭐였지? 그러면 그림이 나오면서 단어의 뜻도 확인할 수 있죠. 첫째, 첫째, 처음으로.
First.
자, 그리고 또 왼쪽으로 돌리면 art.
Art.
art는 뭐였죠? 미술, 예술. 이렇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Art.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나가서 리콜 학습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리콜 학습은 각 단어의 뜻을 퀴즈 형식으로 회상을 해보는 구간인데요.
Second.
자, 이걸 여러분이 학습을 했다고 치고 어떤 단어였는지 네 가지 항목 중에 하나, 미술, 예술이었는지, 둘째였는지, 사촌이었는지, 아니면 모르면 모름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이게 둘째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Second.
정답. 이번에는 스펠 구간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펠 학습에서는 각 단어의 스펠링을 맞춰보는 구간입니다. 자, 그림과 단어의 뜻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미 선생님의 그림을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 맞출 수 있겠죠? 자,
Third.
이렇게 하면은 정답. 자, 이렇게 G, R, A, D, E, grade 이렇게 학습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Grade.
각 구간을 학습하고 나면은 여러분 맨 아래에 보세요. 암기 14%, 리콜 7%, spell 21% 이렇게 여러분이 각 구간마다 어떻게 얼마나 학습을 했는지 학습률까지 아래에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학습률은 선생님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매칭 게임이 맨 아래에 있을 거예요. 이 매칭 게임은 여러분 게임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알아본 클래스카드 어플 정말 유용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이 즐겁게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갈게요. 바이바이.